파이널 모의고사 사 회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. 그림의 원 오에서 어, 선분 에이비는 원 오의 지름이 되겠고요. 이 에이비와 씨디가 평행하다고 했네요. 이때 각 에이오씨가 사십 도면 여기가 억각으로 사십 도가 되고요. 오씨와 오디의 길이가 서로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여기가 사십 도가 됩니다. 같은 방법으로 여기도 사십 도 억각으로, 그렇죠? 그러면 이제 요 각이 나오는데 요 각의 크기는 몇 도가 되는 겁니까? 백팔십 도에서 팔십 도 빠진 백 도가 되겠죠. 자, 이때 에이씨의 길이가 팔 파이일 때 씨디의 길이가 얼마냐라고 물어봤어요. 중심각의 크기와 호의 길이는 정비례한다고 했으니까 사십 도일 때 팔 파이였던 것이 백 도가 돼버리면 X가 된다. 그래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서로 같아야 돼서 곱하면 팔백 파이가 사십 엑스가 되는 거니까 X는 얼마? 예, 이십 파이가 되는 겁니다. 따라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.